홈쇼핑에서 박나래, 나, 이용진 이렇게 이제 면도기를 팔러 나간 거야.
특집으로. 팀이었어.
우리 코빅이랑 그 홈쇼핑 그 제품이랑 조인을 해가지고 나가게 된 거야.
콜라보해서.
근데 거기서 나 여장을 하고 있었단 말이야. 그때 맡은 역할이 여자여가지고. 그래서 여자인데 막 수염 길러가지고 막 이렇게 면도하고 막 이런 게 있었어. 근데 거기서 갑자기 박나래 씨가 판매율이 살짝 저조했어. 그래프가 실시간으로 보이더라고.
그치.
살짝 돌아가니까 이 면도기가 얼마나 잘 드는지 황제성 씨 겨털을 밀어보겠습니다 한 거야.
떨어지는 게. 생방이잖아.
생방이야.
생방 중에.
뭔 소리야. 내가 이게 할 수가 없어. 근데 쳐다봤지. 근데 용진이가 힘이 이렇게 해가지고 가만히 있어. 한쪽 더 있잖아. 이러면서 올린 거야.
한쪽도 있잖아.
용진이가 복화술로. 그러더니 생방송에 웃으면서 여기를 밀렸어.
진짜로? 아, 진짜 밀었다고?
진짜 있어. 자료가 있어.
겨드랑이에 털이 굉장히 많던데 그것도 한번 조금.
죄송한데 그 얘기는 없지 않았습니까?
아니에요.
아니, 생방송 중입니다,
아, 그럼요. 여행 가서 남자친구 면도기.
근데 니네 이게 매출이 10억이 올랐어.
아니 20억 찍었죠.
아, 20억 이
면도기가?
아니, 우리 토탈 우리가 판매.
겨털 한번 밀고 진짜 20억이 올랐어.
그래프 빵 찍고
그때 깨달았지. 아, 내가 하고 싶은 거 하지 말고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 하자. 그래가지고 계속 하는 거야.
니네 그거 너 겨털 밀고 뭐 인센티브가 좀 있었나?
아, 있었지.
아, 있었어. 우리 그거 기부했어.
기부했어.
아, 그래?
맞아. 용진이랑 나래랑
잘했다.
우리가 그 나눔의 집에.
기부했어.